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합차를 이용한 곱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합차 공식이 뭔가요? 중학교 때 배웠던 곱셈 공식 중에서 하나였었죠? 자, 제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A 더하기 B 그리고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라는 이런 공식이었습니다. 자, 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느냐? 일단 항이 A 더하기 B, 여기도 항이 A 마이너스 B 두 개 두 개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전개를 할 때 이렇게 총 네 번의 전개가 이루어지겠죠. 자, A랑 A 곱하니까 A제곱, A랑 플러스 B, 마이너스 B 곱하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그리고 B랑 A 곱하니까 에이비, 마지막 플러스 B 마이너스 B 곱하니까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가운데 있는 애가 이렇게 날아가니까 결국에 남는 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이걸 우리가 합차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곱셈에서 이 합차 공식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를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B를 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A는 백, B는 이, 또 마찬가지로 A는 백, B는 이. 이런 식이겠죠. 자, 이렇게 숫자가 나왔다고 한다면 앞에 것끼리 곱한 거랑 뒤에 것끼리 곱한 것만 나온다 그랬죠. 왜냐면 가운데는 날아가 버리니까. 백 곱하기 백은 만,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해서 결과가 구천구백구십육이 나온다. 이렇게 하면 곱셈이 굉장히 간단해지겠죠. 자, 백 플러스 이는 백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백이 곱하기 얘는 구십팔이니까 이런 형태를 보면 아, 백 더하기 이, 백 빼기 이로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자, 한번 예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조금 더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총 네 문제가 나오는데 삼십이 곱하기 이십팔, 오십육 곱하기 사십사, 그리고 나머지 두 문제 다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합차 공식을 그럼 언제 쓰느냐? 삼십이, 이십팔 보세요. 자, 제가 수직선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십팔은 여기라고 하고 삼십이는 여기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십팔과 삼십이 딱 중간에 어떤 수가 있죠? 삼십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삼십이 기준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삼십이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삼십 더하기 이. 그렇죠? 이십팔은요? 삼십 빼기 이. 어떤가요? 합차 공식 형태의 꼴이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앞에 것끼리 곱한다. 구백. 그리고 뒤에 것끼리 곱한다. 빼기 사. 그쵸? 그럼 결과는 얼마가 나옵니까? 팔백구십육이 나온다. 이게 바로 합차 공식을 이용한 거죠. 자, 오십육 곱하기 사십사도 마찬가지겠죠? 자, 여러분의 이해를 위해서 제가 사십사 그리고 오십육 딱 중간에 있는 수 오십이겠죠? 육, 육 떨어져 있으니까. 아하, 그럼 오십육 곱하기 사십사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오십 더하기 육, 오십 빼기 육. 어, 합차 공식이 됐네요. 그러면 앞에 것끼리 곱한 거 이천오백, 뒤에 것끼리 곱한 거 마이너스 육십육에 삼십육. 그럼 결과적으로 얼마가 나오죠? 이천사백육십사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요렇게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 우리가 과감히 합차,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죠? 자, 두 문제 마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삼백오, 이백구십오. 이게 보이나요? 그렇죠? 삼백 더하기 오, 옆에는 삼백 빼기 오. 이렇게 하면 합차 공식이 되니까, 자, 삼백, 삼백 곱하면 구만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오. 결과적으로는 팔, 구, 구, 칠, 오가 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오백십, 사백구십, 오백이 기준이 되겠죠? 그럼 오백십은 오백 더하기 십, 사백구십은 오백 빼기 십. 자, 오, 이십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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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쵸? 그리고 백을 빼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사, 구, 구, 영, 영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오늘은 합차 공식을 이용한 곱셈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곱셈 문제가 나왔을 때, 아, 이건 혹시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곱셈을 풀면 훨씬 더 재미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